정우성, 가족의 마지막 판자촌 이야기 어린 시절의 진실 공개. 정우성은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배우 중 한 명으로 그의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다. 그러나 그의 빛나는 커리어 뒤에는 감춰진 이야기가 숨어있다. 특히 그의 어린 시절과 판자촌에서의 삶은 지금의 성공을 더욱 극적으로 만든다. 정우성의 어린 시절과 가족의 마지막 판자촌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되는 이유와 진실은 무엇일까? 가난과 싸운 어린 소년, 사당동 판자촌에서 피어난 꿈. 정우성은 서울 사당동의 한 판자촌에서 태어나 자랐다. 그의 가족은 서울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 중 하나에서 마지막까지 재개발 지역을 떠나지 않은 가족으로 알려져 있다. 마지막 판자촌이라는 표현은 그의 가족의 결연한 의지를 상징한다. 비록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이었지만 그의 부모는 자녀들에게 희망을 잃지 않도록 가르쳤다. 그는 찢어지도록 가난한 삶 속에서도 스스로 꿈을 키웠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키와 외모로 주목받았고 햄버거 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족의 생계를 도왔다. 그의 노력과 생존 본능은 단순한 아르바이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 재개발이 들어섰을 때 우리는 끝까지 남았다. 정우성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이 살았던 사당동 판자촌에 대한 이야기를 공개한 적이 있다. 재개발이 시작되었을 때 그의 가족은 마지막까지 떠나지 않았다고 한다. 우리 가족은 항상 함께였어요. 그 판자촌은 단순한 집 이상의 의미였죠. 거기엔 우리 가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으니까요. 그의 말에서 느껴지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은 지금의 그를 만들어낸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가난 속에서 배운 생존과 나눔의 철학. 정우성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단순히 가난했던 과거의 회상에 그치지 않는다. 그 시절 그는 가난 속에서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법을 배웠다. 우리 동네 사람들은 항상 서로를 돕고 살았어요. 그곳에서 배운 나눔과 연대의 정신은 제가 연예계에서 활동하면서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가치입니다. 그의 이런 가치관은 그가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난민기구 활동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는 자신이 판자촌에서 겪은 경험이 자신을 더 인간적으로 만들었다고 회상했다. 마지막 판자촌의 진실, 그리고 가족의 의미. 판자촌에서의 삶은 단순히 가난함을 넘어 가족의 결속력을 상징한다. 정우성의 어린 시절은 그의 현재 모습과 결코 분리될 수 없다. 그는 가족이 있었기에, 그리고 그 가족이 끝까지 남아 자신들의 삶을 지켰기에 지금의 자신이 존재한다고 말한다. 가족은 제가 가진 전부였어요. 그들은 제 성공의 이유였고 그 시절을 통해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꿈은 어디서든 시작될 수 있다.
정우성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담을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준다. 그의 어린 시절은 꿈은 어디서든 시작될 수 있다는 진리를 보여준다. 비록 판자촌이라는 어려운 환경에서 시작했지만 그는 그 환경을 극복하고 자신의 가치를 찾아냈다. 그리고 그 가치는 오늘날 그를 한국을 대표하는 배우로 만들었다. 정우성의 마지막 판자촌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경험을 넘어 우리가 삶에서 포기하지 말아야 할 가치와 이유를 일깨워준다. 그의 어린 시절의 진실은 우리가 어디에서든 꿈을 꿀 수 있고 그것을 실현할 수 있다는 희망을 상기시킨다. 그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놓치고 있는 진정한 이유를 발견할 수 있다. 이제는 우리가 그의 이야기를 통해 각자의 이유를 찾아야 할 때이다. 팬들의 따뜻한 응원, 책임을 다하는 모습에 감동. 정우성의 혼외자 논란이 공개되자 일부 팬들은 그를 비판하기보다는 그가 보인 책임감과 솔직한 태도에 감동했다. 특히 모든 질책은 내가 감당하겠다라는 그의 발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우성 배우님의 솔직함이 존경스럽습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책임지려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팬 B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버지로서의 역할을 다하려는 모습이 배우를 넘어서 인간으로서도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의 긍정적인 평가, 진정성 있는 배우의 모습. 주요 언론들은 정우성의 진정성 있는 태도와 팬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사과한 모습을 높이 평가했다. 특히 그의 발언과 행동에서 보이는 인간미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정우성은 단순히 잘생긴 배우가 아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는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혼외자 논란 속에서도 책임을 다하겠다는 그의 의지는 한국 사회에서 보기 드문 귀감이 된다. 가족을 향한 따뜻한 시선, 가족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우다. 정우성이 문가비와의 아이를 인정하며 보여준 태도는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웠다. 일부 팬들은 그를 비판하기보다는 그가 보여준 태도에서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느꼈다고 한다. 비록 상황이 복잡하지만 아이를 책임지고 사랑하려는 모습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인 것 같아요. 팬 D 가족을 향한 책임감은 시대를 막론하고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해요. 정우성 씨가 그것을 보여줬습니다. 배우로서의 입지 논란 속에서도 변함없는 연기 열정. 정우성은 논란 중에도 연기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작품 속 연기력을 여전히 높게 평가하며 사생활 문제와는 별개로 그의 배우로서의 가치를 인정했다. 팬 이 정우성 배우님은 언제나 연기로 자신을 증명해왔어요. 이번에도 그 진심이 느껴집니다. 언론 C 배우 정우성은 논란과 별개로 그의 연기로 관객들을 설득할 줄 아는 뛰어난 배우다.
사회적 공헌에 대한 존경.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준 진정성. 정우성이 광고 활동을 중단하고 난민기구 활동에 몰두했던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과 언론은 그의 진정성을 높게 평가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유명인이 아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보여줬다. 광고를 포기하면서까지 자신의 가치를 지키려는 모습이 정말 대단해요. 정우성은 단순히 배우를 넘어 자신의 영향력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하려는 모습을 보여줬다. 정우성을 향한 응원의 물결. 우리와 다르지 않은 인간적인 모습. 정우성의 혼외자 논란은 그를 흠없이 완벽한 배우로만 보던 대중들에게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솔직함과 책임감에 박수를 보내며 그를 응원하는 목소리를 높였다. 정우성 씨는 완벽하지 않을지 몰라도 그의 진심과 책임감은 그 어떤 배우보다 빛납니다. 우리는 모두 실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 실수 이후에 어떻게 행동하느냐인데 정우성 씨는 올바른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정우성은 이번 논란을 통해 단순히 스타가 아닌 인간으로서의 진정성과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솔직한 태도와 책임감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를 더욱 응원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